벤츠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차량이죠. 벤츠amg GT 4도어 쿠페 모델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많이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과 그 다음에 지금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오늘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벤츠amg GT 4도어 같은 경우에는 쿠페 라인으로 이제 CLS 느낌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AMG GT 후속 모델이라고는 하는데 사실상 이제 플랫폼 자체가 완전 다른 거라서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비슷하지만 플랫폼이 완전 다른 세단형 스포츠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CLS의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출력은 AMG GT가 훨씬 더 높은 출력을 자랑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일단 AMG GT 4도어 쿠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 가지가 있어요. AMG GT 43과 그다음에 밑에 보이시는 게 63, 예, 43과 63이 있는데 금액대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1억 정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위에 차량 GT43 같은 경우에는 1억 한 3천 정도, 1억 3천 몇백인데 뭐 1억 3천 정도, 그 다음에 이 밑에 차량은 2억 4천 정도. 예, 그래서 한 1억 가까이 차이가 나는 모델이고요. 뭐 밑에 차량 같은 경우에는 2억 4천이니까 뭐 취등록세까지 하면 거의 뭐 3억에 육박하는, 예, 엄청난 무시무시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외관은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 근데 뒤에 모습이 조금 다르고 그 다음에 옆에가 약간 다른 그게 차이가 있는데, 앞에 43 같은 경우에는 일단 크롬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일반 그냥 CLS 느낌으로 이렇게 앞에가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좀 낮고 그 다음에 좀 달리 운동 성능을 이제 자랑하는 차인 만큼 앞에가 굉장히 좀 차체가 낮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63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밑에 크롬 라인이 장식이 되어져 있어요. 이제 고급 차들은 이제 다 이런 마이바흐도 그렇고 크롬 라인을 꼭 이제 넣게 되는데, 이 크롬 라인이 이제 63 모델부터 적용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옆에를 보시면은 지금 43 같은 경우에는 옆모습은 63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옆모습은 여기 지금 노란색 세라믹 브레이크가 달려져 있고, 그 다음에 솔직히 옆에서만 봤을 때는 파나메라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요. 포르쉐 파나메라 느낌이 많이 나는데, 일단 이 차량은 이제 파나메라를 경쟁 상대로 두고 벤츠가 야심차게 만든 차량인 만큼 굉장히 지금 희소성이 있는 차량이고, 아마도 인증은 정확한 건 아니지만 올해 말 정도, 빠르면 다음 달 아니면은 올해 말 정도의 인증이 날 예정이고, 그래서 지금 이 차량을 지금 대기 걸어놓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대요. GT, 예, GT 기대되지, 그치. 그러고 굉장히 지금 차량 일단 뒤에 후면부를 보시면은 약간 그 마세라티 느낌도 조금 나요. 그래서 마세라티 배기통 같이 이제 뒤에가 이제 둥근형으로, 보통 AMG는 사각팁을 많이 쓰는데 이건 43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동그란 이 배기 머플러를 지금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63 같은 경우에는 후면부가 많이 다른데 후면부가 이렇게 AMG GT 느낌으로 사각팁으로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63 같은 모델은 지금 일반 우리가 생각하시는 AMG 배기 그 팁이랑 굉장히 동일한 모양으로 GT63은 이렇게 나오고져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는 뭐 베이지나 뭐 블랙이나 뭐 아니면은 브라운 뭐 여러 가지 색상들을 고를 수 있는데 지금 국내에 입항되는 색상이 그렇게 많지가 않대요. <clears throat> 그래서 외관 칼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이트, 블랙, 그 다음에 주피터 레드, 그 다음에 디지뇨 그레이, 그 다음에 여기는 디지뇨 블루, 그 다음에 인디엄 실버. 네, 그러니까 blue, silver, red, gray, black, white 이렇게 총 6가지 색상들이 국내에 입항될 예정이에요. 근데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은 흰색이나 검은색을 많이 선호를 하기 때문에 이 두 개가 아무래도 대기가 좀 긴 편이에요. 근데 검은색은 좀 그나마 대기가 그렇게 길진 않은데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대기가 많이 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뒤에 또 다이아몬드 화이트도 있어요. 이거는 100만원 정도 추가 옵션이 붙는 옵션이고, 그 다음에 이것도 그레이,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앞에 색상이랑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이제 비슷한 블루지만 또 이건 약간 느낌이 다른 파란색의 색상입니다. 안에 내부 컬러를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는 나파 블랙, 그 다음에 여기는 그레이. 네, 지금 사진상으로는 지금 이렇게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이게 블랙이고 이게 그레이예요. 실제로 이제 보시면은 좀 색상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브라운, 그 다음에 블랙, 레드. 레드는 정말 희소한 색상인데요. 이 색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그때 실버 외관에다가 레드 색상이 입혀진 차가 입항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레드 시트는 굉장히 지금 스포츠카의 느낌을 가장 잘 살려줄 수 있는 시트라서 제 와이프도 이제 레드 시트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레드 시트가 이 차량 안에 이게 딱 구성이 되어져 있으면 굉장히 지금 럭셔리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정말 이건 스포츠카를 탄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이제 이런 거를 주문하시면 좀 대기 기간은 길다는 점 꼭 유념해 주시면 좋겠고, 일단 전체적인 틀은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이제 외관 같은 경우에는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만일에 이 두 개 차량 중에 하나를 고르라 하면은 저는 솔직히 43을 살 것 같아요. 금액적으로 봤을 때도 솔직히 2억을 넘게 주고 살 가치는 저는 모르겠어요. 뭐 이건 뭐 개인마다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뭐 63이 더 좋으신 분들은 당연히 63을 사고, 뭐 능력이 되시는 분들 충분히 많기 때문에 63도 뭐 충분히 좋은 차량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금액대 가성비가 가장 좋은 거는 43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외관상에 큰 차이가 있으면은 이걸 1억을 더 주고 사는 가치가 있죠. 근데 외관상에 큰 차이가 없고 뒤에 후면부 배기팁만 좀 다르고 그다음 앞에 이 크롬 라인이 있고 없고 이 정도 차이인데, 물론 출력도 다르죠. 이거는 출력이 기통수가 낮고 이거는 8기통, 6기통과 8기통의 차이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뭐 1억을 더 주고 살 만한 가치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 같으면은 이제 43을 구매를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영상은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지금 AMG GT 차량이 대기자가 뭐 올해 물량은 끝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내년 정도에 이제 입항되는 차를 내년 초에 받을 수 있는데, 지금 대기를 걸어도 이 차량을 받는데 굉장히 좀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이 차에 대기를 걸으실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계약금을 지금 빨리 거시고 내년 초, 뭐 빠르면 색상이 이제 뭐 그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컬러가 아니고 좀 희귀한 컬러면은 뭐 빠르면 올해 말까지도 받아볼 수 있는데, 뭐 색상이 이제 뭐 흰색이나 좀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색상을 고르시면은 아마도 내년 초 정도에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새 굉장히 핫한 벤츠에서 이제 파나메라를 경쟁 상대로 밀고 있는 지금 AMG GT 4도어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읽어주는 남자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